물려줘도 지킬 수가 없습니다. 중국의 오조법연은 불교는 지혜로운 사람을 얻어서 계승한다고 했습니다. 어디 그것이 불교뿐이겠습니까? 집안도 사회도 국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사회도 지혜로운 이가 있는 사회는 그 사회가 건강하고, 국가도 지혜로운 이가 있는 국가는 그 국가가 발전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이 없는 것이 걱정이지 다른 것은 걱정거리가 될 수 없습니다. 갈매기 조나단 리빙스턴은 더 높게 날기 위해서 노력하죠. 더 높게 날기 위해서 노력할 것인가? 아니면 한 귀에 떨어진 곡물을 몇 개 주워 먹기 위해서 한 귀에 배회할 것인가? 는 각자의 선택이고 각자의 몫입니다. 연자방아의 당나귀는 주인이 던져주는 몇 개의 당근을 얻기 위해 평생을 남의 길, 남의 시간을 갑니다. 야생마는 나의 길, 나의 시간을 가지고 몇 개의 당근을 얻기 위해서 남의 길, 남의 시간을 갈 것인가? 그 당근을 포기하고 나의 길, 나의 시간을 갈 것인가는 내 선택입니다. 부처님은 고행님을 떠난 이전은 남의 길, 남의 시간이었습니다. 부처님이 고행님을 떠난 이후 나머지 45년은 나의 길, 나의 시간만을 보냈습니다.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너의 길, 너의 시간을 보내라는 겁니다. 연자방아의 당나귀가 연자방앗간을 벗어나지 못하는 것은 자기가 밟아온 길을 끊임없이 되밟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밟아온 길을 끊임없이 되밟으면 그 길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벗어날 수가 있겠어요? 연자방아의 당나귀는 평생을 남의 곡식만 찢습니다. 평생 남의 곡식을 찢지만 내 곡식은 한 톨도 없습니다. 거기에. 누구를 위해 방아를 돌립니까? 주인을 위해 방아를 돌립니까? 주인을 위해 돌리는 방아가 내 방아는 아닙니다. 솔제니친은 열렬한 스탈린주의자였습니다. 아예 열렬한 게 지나서 아주 광적인 스탈린주의자였죠. 그러나 2차 대전 때 서부전선의 포병 장교로 근무하면서 스탈린주의의 허상을 봅니다. 솔제니친은 서부전선에서 친구에게 스탈린을 비난하는 편지를 보내죠.
그 편지를 보낸 직후 체포돼서 그야말로 죽을 만큼 얻어맞고 수용소에 던져집니다. 솔제니친을 절망하게 했던 것은 수용소에서의 강제 노역과 폭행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친구와 그의 친지들이 가혹한 고통에 시달린다고 하는 것이 솔제니친을 더 고통스럽게 했죠. 그 상황에서 솔제니친은 좌절과 절망에 빠져들기보다는 수용소 군도라고 하는 글을 쓰지요. 그 글이 일반 출대 서유럽에서 책으로 출판되고 소련의 그 허상이 세상에 백일화에 드러나죠. 지금을 보면, 지금만 보면 미래가 보이지 않습니다. 강제 수용소에서 강제 노역을 당하는 솔제니친에게 희망이 있었을까요? 솔제니친이 희망을 안고 그 글을 씀으로써 그것이 서유럽에서 출판되고 서유럽의 여론이 들끓으면서 소련은 솔제니친을 풀어줄 수밖에 없었죠. 백운수단인들, 새는 집이 즐거웠을 리가 없고 침상 위에 쌓이는 눈이 따뜻했을 리가 없습니다. 어찌 집을 고치고 싶지 않았고 어찌 집을 고쳐 짓고 싶지 않았겠어요. 그러나 백운수단은 집을 고쳐 짓는데 힘을 쓰기보다는 사람을 기르는 데 힘을 썼습니다. 100년을 보면 사람을 키우라는 말이 있죠. 어느 인연 있는 분이 <clears throat> 주식을 투자하다가 계속 꼬라박는다고 나오느니 한숨이라고 하는 전언을 하시기에 내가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자동차 운전할 때 내 눈앞에 차 한 대만 보면 사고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운전할 때 앞에 전체 흐름을 봐야죠. 앞에 전체 흐름을 봐야 사고가 나지 않습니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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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차가 급정거했을 때 연달아 다 급정거를 하죠. 앞에 차만, 코앞에 차만 보면 추돌하기 10중 8구입니다. 주식도 자동차 운전하는 것과 같죠. 멀리 봐야 됩니다. 어디 자동차뿐이겠습니까? 내 삶도 멀리 봐야 됩니다. 내 사업도 멀리 봐야 됩니다.
내가 맡은 직무가 1년짜리라고 그래서 딱 1년만 보면 그 사람의 미래는 없습니다. 멀리 봐야죠. 멀리 봐야 되는 이유는 자명합니다. 시간은 미래로 흐르지 과거로 흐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어떤 사람도 과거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흘러간 시간을 되돌릴 수가 없어요. 내가 밟아온 길을 없게 할 수가 없습니다. 시간은 미래로만 향해서 흐르죠. 지혜로운 사람은 과거에 속박되지 않습니다. 즉 과거의 기억을 잘라버리는 거죠. 내가 가고 있는 것이 미래이지 과거가 아닙니다. 그런데 내가 과거에 집착할까요? 기억의식을 잘라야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내 마음의 매듭을 푸는 것이 수행입니다. 다른 게 수행 아니에요. 내 마음의 매듭을 푸는 것. 내 마음의 매듭이 지어져 있는데 자동차 운전면허 학원 가면은 돌발 코스가 있죠. 운전면허 시험 볼 때 돌발해서 서야, 제각 서야, 브레이크 밟고 제각 서야지. 거기서 돌발 탁 할 때 못 쓰면요 탈락입니다. 나 그거 못해가지고 두 번 떨어졌어요. 내 마음의 매듭은 내 삶의 돌발 신호와 같아요. 수행은 그 내 마음의 매듭을 풀어서 그 돌발의 지점을 지나가는 겁니다.
희망은 미래에 있는 것이지 과거나 지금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하기에 백운수단이 나는 집이 새는 것은 걱정하지 않는다. 도리어 공부하는 사람이 없는 것이 더 걱정이다라고 한 것입니다. 연제방아의 당나귀가 될 것인가, 야생마가 될 것인가는 어느 누구도 선택해 줄 수 없습니다. 그것은 오직 나의 몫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